요즘 다이어트에 핫한 땅콩버터, 넋 놓고 먹다가 다이어트는커녕 고도 비만과 만성염증, 심지어는 당뇨에 걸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땅콩버터가 어떻게 유명한 다이어트 식품이 되었는지 알아보고 일부 방송에서 문제 삼고 있는 땅콩버터 섭취 시 문제점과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에 대해서 빠르게 알아볼게요. 땅콩버터는 연예인 최화정, 채정안, 장윤정 등과 같은 여성 연예인들이 아침 사과와 함께 즐겨 먹는 다이어트 레시피로 방송을 타며 순식간에 유명해졌죠.
이제 백세 시대는 음, 버터 이렇게 해서 찍어 먹어.
음, 버터를.
진짜 맛있어. 어, 그럼.
땅콩버터가 다이어트 식품으로 뜨게 된 이유는 바로 포만감 덕분인데요. 실제로 아침 식사에 땅콩과 땅콩버터를 포함한 그룹과 포함하지 않은 그룹들을 대상으로 혈액 샘플을 채취해 혈당 수준을 측정하고 포만감 정도를 평가한 연구 결과에서 땅콩과 땅콩버터를 섭취한 그룹에서 최대 여덟에서 열두 시간 동안 식욕 감소 효과를 보였으며 혈당도 낮게 유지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땅콩버터의 높은 단백질과 식이섬유 그리고 가장 많이 함유하고 있는 지방의 훌륭한 영양학적인 구성에 의한 효과적인 결과라고 할 수 있죠. 땅콩버터 백 그램당 영양성분을 살펴보면 단백질은 이십오 점 팔 그램, 식이섬유는 총 육 그램으로 수용성 식이섬유가 영 점 이 그램, 불용성 식이섬유가 오 점 팔 그램이 함유되어 있으며 총지방산은 총 오십일 점 구일 그램에 총 포화지방산이 십 점 구팔 그램, 총 불포화지방산이 삼십팔 점 육오 그램으로 혈당을 관리하는데 굉장히 훌륭한 영양성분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단백, 고식이섬유, 풍부한 불포화지방산을 제공하는 땅콩버터, 혈당 관리와 과식 방지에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왜 도대체 어떤 점이 문제길래 땅콩버터 먹는 것을 비추천하는 방송들이 있을까요? 다른 건 다 좋은데 걸리는 것 한 가지는 바로 오메가식스 지방산의 비율입니다. 오메가쓰리가 좋은 건 다들 기본으로 아실 테고 오메가식스는 생소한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오메가식스는 오메가쓰리와 마찬가지로 우리 몸이 스스로 합성을 할 수 없어 식품으로 반드시 섭취해야 하는 필수 지방산입니다. 오메가식스는 체내에서 세포막을 구성하고 에너지원으로 사용되며 염증 반응을 조절하거나 혈액 응고 등에 도움을 주는데 문제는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식스가 체내 필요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전환되는 데에는 같은 효소들이 이용되기 때문에 반응이 경쟁적일 수밖에 없으며 두 지방산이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균형적으로 존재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오메가쓰리는 항염증 작용 및 혈전을 제거하는 쪽으로 유도를 한다면 오메가식스는 정반대로 염증 반응을 생성하거나 혈전을 생성하는 쪽으로 유도한다는 것이죠. 따라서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식스는 균형을 이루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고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식스의 건강한 비율은 일 대 일에서 일 대 사 범위 내로 맞춰야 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현대인들의 식습관은 육류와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기 때문에 오메가쓰리보다 오메가식스를 열 배 이상 먹고 있다고 하니 이 비율을 조절하려면 식단에서든 보충제를 통해서든 충분한 오메가쓰리 보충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중요한 비율이 땅콩버터는 도대체 어떻길래 문제가 될까요? 놀라지 마세요. 땅콩버터 백 그램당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영 점 영삼 그램인데 비해 오메가식스 지방산은 십삼 점 육육 그램으로 비율로 따지면 일 대 오백에 가까운 최악의 비율 조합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땅콩버터를 섭취하여 우리 몸에 쌓이는 지방산은 염증의 씨앗을 퍼뜨려 혈관을 오염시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킬 수 있어 당뇨의 위험성도 높일 수가 있죠. 여기에 더해 땅콩버터는 가장 위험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과다 복용인데요. 맛있는 걸 참을 수가 없어 중독되어 버리면 문제가 심각합니다. 이로 인해 끊임없이 먹게 되는 악마의 재무로 불리기도 할 정도니까요. 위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하면 땅콩버터는 우리의 건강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은 훌륭한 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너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첫째, 하루 섭취량을 꼭 지켜주세요. 권고하는 하루 섭취량은 일 일 최대 이 스푼 이내 드셔야 함을 명심하세요. 둘째, 오메가쓰리를 보충해주세요. 땅콩버터를 만들 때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아마씨 또는 치아씨를 살짝 볶아 같이 갈아 넣어 만드세요. 구하기가 어렵거나 식감이 부담스럽다면 들기름을 첨가해보세요. 들기름이 없다고 올리브 오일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 생각돼서 알려드릴게요. 올리브 오일은 의외로 오메가쓰리보다 오메가식스가 비율이 높게 함유되어 있으니 꼭 들기름으로 넣으셔야 합니다. 여기서 잠시 언급드린 식품들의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식스 함량을 알아볼게요. 올리브유는 백 그램당 오메가쓰리가 육백육십일 점 사삼 밀리그램에 오메가식스는 육천팔백팔 점 팔오 밀리그램이 함유되어 대략 일 대 십 비율로 오메가식스 비율이 굉장히 높은 편이죠. 아마씨는 백 그램당 오메가쓰리가 이만 사천 밀리그램에 오메가식스는 오천육백 밀리그램이 함유되어 대략 사 대 일 비율이고, 치아씨는 백 그램당 오메가쓰리가 만 칠천팔백삼십 밀리그램에 오메가식스는 오천팔백삼십오 밀리그램이 함유되어 대략 삼 대 일 비율로 아마씨가 더 괜찮은 비율을 자랑합니다. 이러한 씨앗류를 같이 먹으면 더 좋은 점은 식이섬유가 엄청 풍부하다는 점인데요. 아마씨 백 그램에는 무려 수용성 식이섬유가 구 점 일 그램, 불용성 식이섬유는 십사 점 칠 그램이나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외에도 필수 아미노산이나 마그네슘, 칼슘 등의 무기질들을 다양하게 섭취할 수 있어 영양적으로 더욱 훌륭한 보충을 할 수 있겠습니다.
들기름은 백 그램당 오메가쓰리가 오만 칠천팔백팔십 점 일팔 밀리그램에 오메가식스는 만 사천삼백이 점 일이 밀리그램이 함유되어 대략 오 대 일 비율로 굉장히 놀라운 함유량과 오메가쓰리 비율을 자랑하죠. 목적을 다이어트에 두고 있다면 식이섬유를 더욱 풍부하게 섭취 가능한 아마씨를 추천드립니다. 만약 땅콩버터를 직접 만들어 드시지 않는 경우에는 건강과 다이어트를 위해 반드시 당분이 없는 무가당 땅콩 백 퍼센트로 된 영양 성분을 꼭 확인하세요. 땅콩버터는 지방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갈거나 크림화되는 경우 산패가 빨리 진행되므로 소독된 병에 반드시 냉장 보관으로 일 인당 이 주 분량, 대략 이백오십에서 삼백 그램씩만 만들어 드시거나 그 분량의 땅콩버터를 구매해서 드시길 권장합니다. 지금까지 혈당 다이어트 식품으로 좋은 땅콩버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중한 가족들과 지인들께도 공유하여 건강을 선물하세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